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벌써 들어올 때부터 이 좋은 향이 좀 나면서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네. 네. 네.
네, 일단 사장님 인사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드니약초의 서문희선 대표고요. 저희는 이제 한방차, 뭐 슈퍼푸드, 약초, 환, 분말 이런 걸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저는 참 이게 들어오면서 분위기도 되게 좀 놀랐지만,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제 나이 또래 이렇게 젊은 분들이 어떻게 또 이렇게 한약 약령시에 또 들어오게 됐을까?
네. 네. 아, 네. 네. 아, <laughs> 네. 아.
그것도 또 궁금해요.
저희는 이제 대구 약령시에서요, 이제 가업을 이어받아서 이제 약업사를 하고 있었어요.
네.
이제 그런데 젊으신 분들이 쉽게 약업사에 이제 발길이 닿지가 않는 <laughs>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저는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 약초의 이제 건강함을 널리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조금 젊은 층이 모여있는 청년몰인 단장에 입점하게 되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아, 네.
예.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그 부모님이 그러면
네. 네, 시부모님.
시부모님이 원래 이제 그 한약을 하셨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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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0년 동안 이제 약업사를 운영을 하셨고요.
어휴.
이제. <laughs>
그럼 지금 다른 데랑 다르네요.
그럼요.
한약계에 어떻게 보면은 저 금수저.
네, 이제, 네. <laughs> 금수저, 네, 감사합니다.
예. 근본 자체가 좀 다르네요.
네. 네, 그럼요. 역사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시부모님이 하시던 곳은 뭐 어떤 곳이고, 지금 이제 새롭게 하시는 곳은 또 어떤 곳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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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부모님이 하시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차나 이런 것보단요, 이제 약초 위주로, 예, 네, 감초, 뭐 구기자, 계피 뭐 이런 거를 이제 큰 포장 단위로 판매하시는, 네, 그렇죠.
네. 우리가 많이 아는 그런, 예. 이렇게 싸셔가지고, 이렇게. 아, 네.
<laughs> 그런 거 이제 나이 드신 지긋하신 분들 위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세요.
음,
네, 근데 저희는 이제 그걸 이제 드시기 쉽게 차로 가공을 해가지고 차로도 음용이 가능하고 이제 환으로도 먹기 쉽게 환으로도 가공을 해서 분말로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쉽게 음용할 수 네.
아니, 근데 저는 왜 이게 좋다고 생각하냐면, 제가 최근에 이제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니까, 어느 순간, 야, 이거 커피를 마실 게 아니라, 이 몸에 좋은 차를 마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아, 네. 어, 그쵸. 이제 건강을 생각하실 <laughs> 나이가 되니까.
예. 네네네.
그쵸.
근데 또, 근데 또 그냥 이제 그 커피숍 이런 데서 파는 뭐 민트차나 이런 것만 먹자니, 아, 이거 좀 아쉬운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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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그럼 약차 이런 것도 좋아하세요? 혹시 쌍화차?
약차, 저 사실 안 먹어봤어요. 경험을 안 해봤어요.
아, 진짜요?
예.
아직까지도요?
네.
<laughs> 아쉽네요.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네.
그러면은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 뭐예요?
저희가 이제 삼각차 티백으로 해가지고 약초를 로스팅을 해요.
네.
이제 약을 그냥 드시다 보면 좀 맛이 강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로스팅해서 좀 구수함.
음, 네. 네. 약초도 로스팅을 해요?
네.
둥글레, 네네, 볶아요, 한번.
커피처럼. 어머머.
네, 찌거나 볶는 과정을 통해서 좀 맛이 부드럽고 구수한 맛이 나서 음용하셨을 때 좀 더 부드러운 목 넘김도 좋고.
어머.
네.
예. 아, 그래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야, 이거 좀
한약 느낌이 조금 덜 나실 거예요. 그래서, 네.
로스팅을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좀 신선한데요?
그렇죠.
오. 야, 요즘은 그 차도 이렇게 좀 간편하게 드실 수 있게.
네. 그렇죠. 이제 등산 가셨을 때나 이렇게 드셨을 때.
네.
네, 네.
제가 한 잔 좀. 네.
다과도 이렇게.
이거 뭐 다도 이런 거 뭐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예. 아, 그런 건 아주 칼같이 커트하시네요.
네, 아직 공부해야 돼요.
네.
<laughs>
오, 오, 눈이 번쩍 떠.
네, 되게. 아,
이게 지금 뭐뭐 들어간 건가요?
이제 그러니까 기관지에 좋은 도움되는 이제 도라지나 맥문동, 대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제 목 건강에 좋게 만든
이거 우리가 알던 그 한약이랑 맛이 다른데?
완전 틀리죠? <laughs> 네, 드시기 편하시죠?
완전 구수하고. 근데 지금 말씀 주신 재료들은 한약재들인 것 같은데 맛은 되게 고소하고 뭐랄까 좀 향도 좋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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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아, 도라지 같은 향이 있구나 안에.
<laughs>
예.
이제 환절기나 추운 날 드시면 좋으세요, 이게.
어, 몸이 오늘 좀 날씨가 밖에 춥잖아요.
네, 네,
몸이 좀 싹 풀리는 느낌이 좀 나는데.
네. 이제 기관지도 이제 편안해지시고,
음. 또 어디 어디 좋아요? 기관지하고 또.
이게 원래는 이제 목 건강에 좋은 게 다 모여 있는 <laughs> 거거든요.
네.
모과, 도라지, 네, 맥문동.
모과도 있어요?
근데 맛이 거의 이제 향이나 이런 부드럽게만 느껴지고 특출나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맛이 아닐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이게 네, 그냥 모과 맛도 아니고, 예.
맞아요. 이게 뭐 진짜 우리가 아는 그 한약 향이 아니고, 예. 아, 근데 끝맛에 아주 미세하게, 제가 맛이 좀 민감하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끝맛에 미세하게 그 모과의 상큼한 향이 좀 길게 남네요.
아, 네. 근데 전반적으로 좀 구수한 맛이 더 강하실 거예요. 로스팅 한번 다 거친 거라서.
맞아요.
네. 그냥 한약재보다는.
아, 이것도 한 잔 없습니다. 한 잔 더 없습니다. 예. 요거 제 입에 맞네.
많이 드세요. 아, 그러세요?
예.
아, 다행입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게 좀 전에 보니까 이제 티백 제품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네.
이것도 직접 이렇게 제작을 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 남편이 이제 배합 비율 같은 거를 연구를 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OEM을 맡겨서 제품을 나와서 한 1년 정도 됐어요.
네. 네.
제품이 나온 지는.
계속 꾸준히 판매하고 있다가 저희가 이제 이게 입점을 하게 되면서 전시도 하고 이렇게.
네. 음. 아니, 이게 무슨 브랜드도 만드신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네, 맞아요.
어떤 브랜드인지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차를 드린다라는 의미에서 차들이라는 브랜드명을 갖고 있어요.
예. 지금 요 뒤에 보이는 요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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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마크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오.
차들이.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저는 이 이름이 오합지존차.
<laughs> 네, 이거는 5가지 이제 차가 세트거든요.
<laughs> 재밌어요. 예. 네. 음.
그래서 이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이제 제 힘이 불끈 나는, 네, 오합지존.
아. 아하.
<laughs> 이거는 이제 미소차라고 해서, 예, 미소가 지어지는 차입니다.
이게 그 오합지존인 거죠? 미소차예요, 이거는.
<laughs> 다른 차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만드시는 제품은 오합지존차와 미소차.
네, 미소차. 네, 네.
오.
이렇게.
아, 이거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오. 이거 한번 경험하시면 이제 뭐 커피에서 일로 많이 갈아타실 것 같고, 좀 한약도 좀 입에 안 맞는 분들, 이런 분들이 또 이쪽으로 많이 오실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오피스 생활하시는 분들도 그냥 뭐 녹차나 이런 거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차를 더 드시는 게 아무래도 좋으실 것 같고.
네. 제가 커피는 워낙 그 커피 선호도가 강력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커피에서 일부 이걸 경험하시면 요거 하실 것 같고, 녹차보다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 입맛에는 그래요.
아, 그러세요.
정말 이렇게 좀 뭐랄까 구수하고 자극적이지가 않고.
네. 네. 그냥 꾸준히 드실 수 있거든요, 이거는.
예.
그러니까 카페인도 없고, 이제 이러니까.
아니 근데 이게 청년몰에 들어오시면 어떤 장점이 좀 있어요?
네. 네. 아무래도 청년몰이다 보니까 젊은 세대층이 많이 오겠죠.
네.
나이 드신 분보다는. 그래서 저는 이걸 입점하게 된 이유가 좀 약초를 젊은 층에게 널리 알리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에 입점을 한 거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점에서는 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리고 저는 생각에 여기 계신 젊은 사장님들이 교류도 많이 하시겠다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네, 이제 조합을 만들어서 네, 정기적인 모임도 갖고 네, 이러고
네. 음. 그럼 혹시 앞으로의 뭐 포부가 있다면 뭐 꿈, 희망, 바램, 네.
네. 포부? 포부요? 아, 희망, 바램. 네, 저는 약초를 널리 알려서요.
네.
저 점포를 이제 2호점, 3호점 해가지고 프랜차이점처럼 젊은 세대층이 찾는 그런 약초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예. 어, 저는 이게 잘하면 한약계의 스타벅스,
아, 아우, 너무 감사하죠.
한약계의 폴바세, <laughs> 한약계의 탐앤탐스가
오, 감사합니다. 역시. <laughs> 아, 감사합니다. 기운이 확확 돋는데요.
<laughs> 이 차들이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하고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전 진짜 입에 맞네요. 이거 혹시 인터넷으로도 구매할 수 있나요?
네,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대구 동대구역 몰에는 입점이 돼 있고요. 그거 말고 이제 개인몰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네네. 그 대구에 몰이 하나 있지 않아요?
네, 약령몰이라고 네, 있거든요.
네.
거기에도 있어요. 네.
요거 제가 한번 잠깐만 꺼내서 네, 보겠습니다.
네네네. 보셔도.
우리 오합지존차 보시면 모과랑 진피, 박하, 뽕잎, 연잎 이렇게 들어가 있는 오합지존차. <laughs> 이름이 너무 제 취향 저격이에요.
<laughs> 이렇게 너무 웃으시니까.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재밌을 뻔하다가 <laughs> 진중한 이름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오합지존차도 구매하실 수가 있다고.
아주 힘있게 지었습니다.
네.
<laughs>
하고 미소차는 또 요즘 이제 미세먼지라든가 뭐 다양한 좀 이 공해에 노출돼 계신 분들한테도 또 효과가 좋다 그러니까 미소차도 네, 많이 많이 또 찾아주시고 여기 또 약령시 청년몰에 오시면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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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무튼 오늘 차 전 잘 얻어 마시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번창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